크롤링이 어떤 작업인가요?
이제 유튜브에 있는 영상 데이터들을 다운로드하는 작업이에요.
근데 혹시 지금 보고 계신 것도 유튜브 크롤링인가요?
이거는 크롤링 데이터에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건 뭐 이거 편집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가시나요?
아, 지금 연구실 출근하고 있습니다.
오, 아침 일찍 연구실 출근하시네요.
네, 뭐 대학원생들 늘 아침에 출근하지 않을까요? 빨리 퇴근하려면 일찍 가야죠.
오늘 하루 이렇게 따라다닐 텐데 그냥 편하게 친구처럼 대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친구처럼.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
아, 저 30입니다.
30?
네.
아, 저는 98년생이라 형님이시네요. 반갑습니다.
혹시 어제 몇 시에 주무셨나요?
아, 어제 한 2시? 2시 반 그쯤 잔 것 같아요. 제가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LCK라고 한국 롤 대회 하이라이트 영상 좀 보다 잤습니다.
응원하는 팀이 있으신가요?
팀 있죠? 저는 T1.
T1에게 영상 편지 한번.
T1에게 이 영상을 보시진 않을 것 같지만 대상 형님 사랑합니다.
네.
페이커 화이팅.
수업 끝나셨나요?
네, 방금 끝났습니다.
혹시 어떤 내용으로 수업을 들으셨나요?
이 수업은 음악에 대한 어떤 머신러닝 방법을 사용하는 수업인데요. 네, 뭐 악기 분류하거나 뭐 소리를 분석하고 그런 수업이었습니다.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죠.
혹시 뭐 점심 생각해 두신 거 있으실까요?
생각해둔 건 딱히 없는데 보통 가면서 좀 그냥 끌리는 거 그날 그날 먹는 편이에요.
네, 이렇게 평소에도 밖에서 자주 드시나요?
평소에 밖에서 잘 안 먹는데 오늘은 뭐 날씨가 좋아서 한번 기분 좀 내보려고요.
근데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.
뭐 저기 저 정도면 저한테는 충분한 것 같은데요. 저기로 가시죠.
진짜, 진짜 충분한가요?
네, 충분합니다. <laughs> 먹으면 되나요? <laughs> 어떻게?
<laughs>
<laughs>
혹시 지금 무슨 생각하고 <laughs> 계신가요?
날씨가 좋네요. <laughs>
평소에 밖에서 잘 안 드시죠, 사실?
여기선 처음 먹어봅니다. <laughs> 안에서 먹을까요? 안에서 마저 먹겠습니다.
보통 샌드위치 말고도 점심 때 뭐 드세요?
요즘에는 좀 저쪽에 태울관 건물에 제순식당에서 불고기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.
KAIST 내 식당, 최고의 식당 하나를 꼽는다면?
최고의 식당 하나요.
최악은 꼽을 수 있는데 최고의 식당 하나는 저는 재순식당 하겠습니다.
그럼 최악의 식당은?
그거는 노코멘트. 먹고 이제 연구실 출근해서 과제 해야 되는 거랑 뭐 몇 가지 일들 있어서 그것들 쭉 저녁까지 할 것 같아요.
이렇게 밥 먹고 이제 연구실 가는데 어떤가요?
뭐 익숙하죠. 늘 집에 가는 기분입니다, 지금.
진짜 집 가기 대 연구실 가기.
그건 당연히 진짜 집이죠. 근데 뭐 어차피 가야 되는데 그냥 집이라 표현하는 게 좀 마음 편한 것 같아요.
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가족들을 만나러 가는 거네, 지금?
가족들이 있을지 없을지는 가봐야 합니다. 출퇴근이 저희는 자유기 때문에. 안녕. 안녕하세요. 여기서는 뭐 저는 이제 음악 도메인에서 대형 언어 모델 성능 관련된 연구들을 주로 하고 있고, 지금 이제 하는 일은 기업 과제에 참여하는 게 있어서 유튜브 데이터 뭐 크롤링 하는 거, 그 작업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모니터가 3개면 어떤 걸 보고 업무를 하시나요?
요거 두 개가 하나고 요게 이제 하나인데, 얘는 이제 회사 인턴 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거 업무할 때만 쓰는 용도로 있는 거고, 얘가 이제 제 개인 석사 연구할 때 쓰는 건데 두 개는 그냥 듀얼 모니터입니다. 그래서 아래는 챗GPT 같은 거 항상 켜놓고 이제 위에서 코딩 합니다.
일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밤샘 작업 이런 것도 하시나요?
밤새서는 안 하고 진짜 바쁠 때는 잠을 좀 줄여가면서 새벽에 늦게까지 하긴 하는데 꼭 뭐 한 4, 5시간 이상은 자려고 합니다.
가장 늦게 들어갔을 때가 언젠가요?
가장 늦게는 한 새벽 3시 정도인데 뭐 그렇게 늦진 않죠, 사실.
대영 씨 지금 어떤 업무 하고 있나요?
지금 그 아까 말씀드린 과제 때문에 유튜브 크롤링 하는 작업 하고 있었습니다.
근데 혹시 지금 보고 계신 것도 유튜브 크롤링인가요?
이거는 크롤링 데이터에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건 뭐 이거 편집해 주시면 안 될까요? 교수님이 보실 수도 있는데.
알겠습니다.
없었던 일로, 저희만의 비밀로 하시죠. PD님, 근데 챗GPT 없으면 살 수 있을까요?
챗GPT 평소에 자주 사용하시나요?
거의 GPT가 제 본체일 정도로 자주 사용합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것도 가끔 물어보거든요.
그렇다고 하네요.
그래도 행복하시죠?
네, 저는 행복합니다.
대영 씨는 대학원을 준비하면서 좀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?
저 같은 경우는 보통 친구들보다 좀 늦게 진학을 결정해가지고 좀 방학 때 이제 교수님께 메일로 관심이 있다 연락드려서 인턴처럼 이렇게 출근해서 연구 활동 진행하고 그 다음 이제 지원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.
이 연구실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?
교수님께서 인류의 4대 성자 중 한 명이라고 유명하셔서 그런 것들을 이미 알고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음악에도 관심이 있었고 전공도 살릴 수 있는 연구실인 것 같아서 들어오게 됐습니다.
코딩은 좀 적성에 맞으신가요?
네, 코딩은 원래 적성에 잘 맞고 대학 들어와서 게임 좋아하면서 처음에 정하게 됐는데 다행히도 잘 맞는 것 같아요.
코딩의 매력을 한 가지 꼽는다면?
코딩의 매력은 두 개가 있는데요. 어? 이게 왜 되지? 랑 어? 이게 왜 안 되지? 이 두 개가 있는데 그런 순간들에 항상 희열을 느낄 수 있습니다.
여기 되게 악기들이 많네요.
네, 여기 뭐 뒤에 보시면 랩 사람들 개인 악기들도 많고요. 뭐 기타나 베이스 같은 것들, 그리고 이제 연구하느라 사용하는 악기들도 있습니다.
혹시 대영 씨도 그럼 피아노를 치시나요?
저는 뭐 가끔씩 가끔씩 취미로 치는 정도로 칩니다.
한번 그러면 보여주시죠.
지금요?
네네네.
제가 안 친 지 좀 요새 좀 바빠가지고요. 안 친 지가 오래됐는데
네, 피아노를 취미로 하고 있는 대학원생의 실력을 한번.
<laughs> 뭐가 있을까요? 가실까요?
대영 씨 저녁 안 드세요?
저녁이요? 지금 몇 시죠?
지금 한 이제 7시쯤 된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 뭐 일이 좀 남아 있어서 일만 마저 하고 먹겠습니다. 같이 드시나요?
네, 우선은 네, 그럼 좀 기다리겠습니다.
네.
아니, 대영 씨 기다리셨죠?
오셨네요?
네.
지금 몇 시죠?
지금 한 1시 좀 넘은 것 같아요.
아, 1시?
네. 이제 집 가셔야죠.
아, 아니요. 그게 아니고 그 하던 거 이제 거의 끝났으니까 같이 저녁 드시죠. 곧 끝날 거예요.
아, 지금 새벽 1시인데.
네, 아까 제가 일 끝나고 저녁 사드린다고.
저녁 그럼 다음에.
가시는 건 아니죠? 제가 사드릴게요.
저녁이요?
네, 거의 끝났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알겠습니다. 대학원을 준비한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대학원 진학을 고민하시는 분들, 특히 카이스트에는 더 많을 걸로 생각되는데, 대학원 생활이 정말 좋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, 여러분들도 겁내지 마시고 개별 연구나 인턴 같은 거 있으니까 빠르게 지원해서 직접 경험해 보시고 느껴보시면 더 많은 걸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학원 진학하셔서 원하는 연구하시고 또 꿈을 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.